엄마야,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떡하니? 너무 예쁘잖아. 크리스마스 윈터랜드 온라인 이벤트. 온라인 이벤트! 오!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 너무 오! 크리스마스 윈터랜드! 너무 좋아. 페인트 잡! 윈터랜드 트럭! 페인트 잡! 배송지가 깃발이 안 나오는구나. 다른 데는 이제 다른 도시로 가는 깃발이 나오는데 이거는 하면은 골뱅이로 가는 거야. 라이트를 낀다. 이게 그 중간으로 가는 게 몇 번이었더라요.
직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똑딱이. 똑딱이 뭐였지? 똑딱아. 혹시 새로운 장비가 <laughs> 장비는 안 나왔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나 저 나비 말고 산타랑 눈사람이나 루돌프 이런 거 달고, 루돌프 달고 싶다. 루돌프의 썰매.
우회전입니다.
아, 저기 썰매 달려있으면 진짜 분위기가 아주 좋을 것 같은데. 다 왔어! 초콜릿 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초콜릿. 아니다, 음료수였지? 크리스마스 음료수 왔어요. 문을 열어라. 아, 후진 주차 살아있나? 한번 가볼까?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잠깐만. 나 지금 이거 가지러 온 거야? 나 빈 차야, 그러면? 아이, 빈 차잖아. 나 비버리지 내가 지금 배달한 줄 알았잖아. <laughs> 상차지 온 거야. 하, 나 마음으로는 지금 배달 끝났는데 지금. <laughs> 컨테이너에 불 들어온 거 봐. 너무 예쁘다, 그치? 원하는 포털의 waypoint 설정. 네? 골뱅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가봅시다. 예쁜 트레일러를 달고 골뱅이로 가라고 했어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골뱅이. <gasps> 저거야? 눈 내리고 있잖아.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어떡해. 여기 가는 거야? 너무 예쁘다.
<gasps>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엔진을 정지합니까? 포털을 통해 여행하려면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엄청나다. 그럼 나는 이거를 물건은 달고 있네. 와, 어떡해. 이야, 우와. 아니, 나 바퀴에 체인이라도 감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신나는데, 이거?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네, 이거. 트럭도 보이고. 진짜 갈지자네. <laughs> 뭐 이렇게 갈지자야. <laughs> 마을 전체가 너무 귀여워. 전구가 장식이, 와, 전구 장식이 다 되어 있어. 어구 예뻐라, 어구 예뻐라, 어구 예뻐라. 우와, 잠깐만. 사진, 사진. 사진 뭐였지? 사진? <laughs> 너무 이쁘다, 진짜. 아. 잠깐만. 여기서 돌아가야 되네. 꺼꺼꺼꺼꺼꺼꺼. 아까, 따! 끼! 히히히. 이거 화물에 밑에 나오는 그거를 이 표시 붙은 걸로 가면 되겠네? 이 표시 붙은 거? 우리가 상차나 하차하러 갈 때 그 회사 같은 그런 마크 같은 그런 느낌이네. 그치? 저거 한번 보고 가야죠. 껌껌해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Viewpoint 윈터랜드 센트럴. 2월. 아, 동화책에 나오는 그런 집 같아. 아, 예쁘다. 야, 정말 예쁘다.
거긴 사진을 찍을 정도로 올라가는 길이 저 가로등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갈 수 있게 생긴 것 같은데? 도시를 만들다가 운전하게 되었지. 너무 예쁘다. 저렇게 예쁘게 지어져 있는 마을 같은 걸 보니까 또 내가 또 예쁘게 못 올라가는 거야? <laughs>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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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늘을 보아. 올라왔다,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아, 못 올라온 줄 알았네. 여기는 이 동네를 보여주겠죠. 레스토랑. 오, 고드름바. 다이아몬드 교차로가 왜 싫다는겨 했는데 암에서 만나고 아우. 와, 여기는 뒤에 산도 멋지고 낮은 이 언덕들이 있어서 더 멋있다. 루돌프의 뭐라고? 루돌프 뭐라고? 스파 호텔. 눈사람. 아, 너무 좋아. 오? 케이블카? 타게 해줘라. 이런 것도 타게 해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하지 그러면 이제 운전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목적지 부근입니다.
와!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봐도 봐도 이쁘냐, 쟤는? 아, 다 왔어, 나. 아. 한 번만 딱 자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시간상. 들이박아! 아, 너무 예쁘죠? 이번에는 또 좀 해가 있으니까 이렇게 운전을 할까? 크리스마스가 한창인 동네예요. 아메리칸 트럭입니다.
저거 viewpoint를 놓칠 수 없지. 헉, 저 앞에 보여주는 건가? 노스스타 빌리지. 아래쪽은 호수야. 와! 배다? 얼었어. 열. 와! 불규칙하게 이쁜 것 같아. 불규칙하게 집이 지어져 있어도 이쁘다. Hi! 그런 거 보니까 진짜 나는 맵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이것도 재밌다고 하는 거구나. 좀보이드도 그래서 맵 구경하는 거 재밌다고 하면서 하는 거구나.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군. 와, 이쁘다. 좀 뭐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공중 화장실인가? 어? 저기서 사람들이야?
좌회전입니다.
빙글빙글 돌아요. 저게 뭘까요? 뭐 하세요, 여러분? 스케이트장이야. <laughs> 스케이트장이야. 야, 이 가운데는 원래는 호숫가였겠구나. 여기는 동네가 어떤 동네지? 올려서 좀 볼까? 줌도 좀 빼고. 가운데에 작은 호수가 있는, 저 호수를 전부 스케이트장으로 마을이 요렇게. 어우, 몇 가구 안 된다. 귀여워. 마을 구경을 한번 합시다. 저기 들어가면은 내 예상으로 마을 구경을 시켜줄 것 같아.
정지, viewpoint 활성. 루돌프 빌리지. 뭔가 경쾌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긴 해. 저기서 흘러나오는 음악이야. 응? 교회인가? 교회가 하나 있고. 오! 술집이야. <laughs> 옆에는 술집이야? 컵라면집이 있어야지. 육개장 컵라면. 아, 이쁘다. 역시 조명이 켜져야 이쁘구나. 크리스마스 마을. <laughs> 와우. 재밌겠다. 어떻게 다 저렇게 잘 타지? 저 중에서 좀 현실적으로 걷는 사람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걸어보고 이렇게 손잡고 잡아주는 사람도 있고. 그 걷는 사람이 나야. 여기서 타야지, 그냥. 오, 쏟아진다. 가자! 아이고, 여기도 예쁘네. 아이고, 눈 구경하시네. 사람 있어요. 집 앞에 서 있었어. 막 그렇게. 구경하는 것처럼 서 있기도 하고. 잠깐만! 거울 보여요? 지금 거울? 이거 하늘에 무슨 일이야? <gasps> 우와! 우와! 이런 거 못 참지. 너무 이쁜데? 이야! 너무 이쁘. <laughs> 초콜릿 팩토리로 가고 있습니다. 초콜릿 팩토리.
자, 도착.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케이. 와! 짠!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 오예. 아, 잠깐만. 어디에 갖다 놓으라는 건데? 그래서 이걸? 아, 이렇게? 응. <laughs> 붉은 광장 같아? 초콜릿 공장이야. 근데 초콜릿은 왜 이렇게 빨간 포장지가 많을까? 오케이! Good! 아, 재밌다. 재밌었다. 다른 세계로 점프하는 느낌이야.